한 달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읽어주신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보낸 편지입니다. 때는 약 주후 오십칠 년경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의 제일 끝 목적지였던 고린도에서 기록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편지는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것이고, 바울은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체포되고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로 가게 됩니다. 로마서를 기록할 당시로서는 로마로 가게 되는 것이 그런 식으로 이루어질 줄은 몰랐겠지만 바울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로마로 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에게는 로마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로마를 지나서 서바나, 스페인까지 가기를 원했던 것이죠. 로마서 십오 장으로 가보면 바울이 그의 마음의 소원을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바울은 복음을 들고 땅끝까지 가기를 원했던 것이죠. 바로 그 바울이 뜨거운 가슴으로 기록해 놓은 것이 바로 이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오 장까지에서부터 내려진 결론은 이것입니다. 율법을 가진 유대인이나 율법 없이 살아가고 있는 이방인이나 모두가 죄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사람이 행하는 어떠한 시도나 노력도 하나님의 의로움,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인정을 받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는 인정을 받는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수없이 읽었고 수없이 들었던 말씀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믿음의 여정을 출발했던 아브라함도 믿음의 길에 섰다가 또 넘어졌다가 그리고 또 일어섰다가 또 넘어지기를 수없이 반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인정해 주셨던 것은 그가 완벽한 모습으로 한 번도 쓰러지지 않고 믿음 위에 세워졌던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일에 실패했을 때 다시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또 한 번 믿기로 결단했을 때였습니다.
로마서 사 장 삼 절이 창세기 십오 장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별을 보여주시면서 다시 언약을 확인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을 아브라함은 또 한 번 믿기로 했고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을 의로 여겨주셨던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의롭다 하심을 입은 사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의롭다고 여겨주신 것과 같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구원이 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소망이 주신, 소망을 주시고 그들 가운데 소망을 가지게 된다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소망은 오 절 말씀에 의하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 소망이라고 말씀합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부끄럽다는 말, 헬라어로 우리말과 동일하게 부끄럽다는 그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사전에서 부끄럽다라는 형용사를 찾아보았더니 우리말 사전에서 이렇게 뜻을 풀고 있습니다. 일을 잘 못하거나 양심에 거리끼어 볼 낯이 없거나 매우 떳떳하지 못하다. 혹은 스스러움을 느끼어서 매우 수줍다라는 뜻이 부끄럽다라는 뜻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끄러움이라는 것은 감추고 싶고 드러내고 싶지 않은 어떤 것이 드러나게 될 때 느끼는, 그때에 생겨나는 감정입니다. 우리가 가진 소망은 어떠한 소망인가 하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 소망이라고 했습니다. 곧 자랑하고 싶고 숨기고 감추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것을 드러내고 싶은 소망이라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사마리아 수가라는 마을에 들리셨을 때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그녀는 삶에 매우 많은 비밀을 간직한 여인이었습니다. 뜨거운 정오, 아무도 나오지 않는 우물가에서 홀로 물을 깃는 여인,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는 여인, 다섯 번의 남자를 거쳐갔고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지만 삶에 만족이 없었던 여인, 그의 삶 안에 감추고 싶은 것이 많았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그가 그토록 피하고 싶었던, 만나고 싶지 않았던 마을 사람들 속으로 스스로 뛰어 들어갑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 여인의 반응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내가 행했던 모든 일, 그동안 내가 행해왔던 모든 부끄러운 일들을 알고 있고 그 일을 나에게 말해준 그 사람이라고 이 여인이 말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눈여겨보십시오. 감추고 싶었던 자신의 과거가 이제 더 이상 부끄럽지 않게 되었다는 것을 뜻하는 구절입니다. 그녀를 더 이상 부끄럽지 않게 해주는 소망, 그것은 바로 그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말미암은 소망이었습니다. 이 소망이 부끄럽지 않은 이유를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는 이 말씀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서 드디어 하나님의 그 사랑을 쟁취하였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한 노력과 상관없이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이 나에게 부어졌다는 것이죠. 그 사랑은 나를 위해서 생명을 버리신 사랑이었습니다. 내가 그런 사랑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예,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사랑을 부어주신 것은 우리가 완벽해진 모습을 갖춘 이후가 아니라 우리가 여전히 연약할 때였다는 것입니다. 완전해지지도 않았을 그때, 경건해지지도 않았을 그때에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신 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또 팔 절 말씀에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한 번 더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으로 있었을 때에 의로운 존재가 되어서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기가 전혀 아깝지 않을 때가 전혀 아닐 때, 그때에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신 사랑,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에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을 때에, 곧 여전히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는 원수였을 그때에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하고 아직 죄인이었고 아직 하나님의 원수로 있었을 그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놀라운 사랑을 부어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사랑은 우리로서는 감당하기가 힘든 사랑이고 이해하기도 힘든 사랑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것이 우리가 아직 갖추어지지 않은 모습으로 엉망진창이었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라운 사랑을 부어주셨다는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실패한 나를 위해서 주님께서 나의 그 실패를 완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의 대가를 치루어 주셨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인 것이죠. 우리의 부족함과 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으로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셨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가지게 되는 소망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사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바로 이 희망, 이 소망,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고 계시고 그분의 사랑을 부어주셨다는 소망에 힘입어서 우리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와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가 여전히 죄인이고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원수였을 때 우리에게 값없이 부어주신, 넉넉하게 부어주셨던 그 사랑, 그 소망 때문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한 여인을 예수님께 데려왔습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서 그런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남자는 어디 갔을까? 남자는 어떻게 그 위기를 모면하고 빠져나갔는지 사라져버리고 여인만이 끌려 나왔습니다. 율법에 의하면 돌로 치라고 되어 있는데 당신은 어떻게 하겠느냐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계속 다그쳐 묻습니다. 끌려나온 여인의 내면은 수치심으로 인해서 갈기갈기 찢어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여인의 외모 역시 끌려나오는 과정에서 엉망진창이 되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옷은 형편없이 찢어졌을 것이고 머리채는 다 풀어졌을 것입니다. 주님은 그 소란 속에서 아무 말씀도 없으시고 몸을 굽히셔서 손가락으로 땅바닥에 무엇인가를 쓰셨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일어서셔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는 다시 허리를 숙이셔서 땅바닥에 무엇인가를 손가락으로 쓰셨습니다. 무엇을 쓰셨을까? 참 궁금합니다. 성경에 그에 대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알 길은 없습니다만 어떤 상상력이 풍부한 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모인 군중들의 마음속에 그들의 마음속 깊이 감추어져 있는 죄의 목록을 주님이 쓰신 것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정말 그랬다면 그들의 얼굴은 화끈거렸을 것이 분명합니다. 주님이 바닥에 이런 글씨를 쓰시는 것입니다. 친구의 양을 훔침, 이웃의 아내와 간음함, 재산을 미리 상속받기 위해 부모를 죽임 등등 그들의 마음에 있는 모든 죄들을 예수님께서 쓰셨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만 알고 있는 은밀한 죄의 목록이 있으실 것입니다. 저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여러분이 주일 예배를 참석하기 위해서 교회 로비를 통과해서 이 예배실로 올라오는데 그 로비 게시판 한가운데에 여러분만이 알고 있었던 그 은밀한 죄의 목록이 아주 구체적으로 그곳 게시판에 게시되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의 죄인지는 이름은 없이, 그러나 그것을 보는 순간 여러분이 그것이 여러분의 죄인 것을 너무나 분명히 알게 되는 일시와 장소, 여러분이 행했던 그 죄가 거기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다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하시겠습니까? 결코 마음이 편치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허리를 숙이시고 또다시 땅바닥에 무엇인가를 쓰시는 동안 성경에 보면 나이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시작해서 현장을 떠나가기 시작했고 모든 사람들이 그곳에서 사라졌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에는 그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꼈기 때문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사라졌을 때 예수님은 여인에게 처음으로 말을 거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여러분, 이 여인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인은 죽음을 목전에 두고 예수님 때문에 건짐을 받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실패해버린 자신을 위해서 이 주님, 자신을 알지도 못하는 이 주님께서 목숨을 거셨습니다. 사람들은 여인 대신 예수님을 돌로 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여인이 이 모든 상황들을 지나가면서 그의 마음 가운데 소망이 다시 생겨났을 것이 분명합니다. 실패해버린 그의 삶을 다시 시작하고 싶은 희망이 예수님 때문에 싹 텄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이 여인에게 베풀어 주셨던 사랑보다 훨씬 더 큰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분입니다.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생명을 버리신 분이십니다. 이것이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나처럼 더럽고 부족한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 그분께서 죽으셨다는 그 사실이 나로 하여금 내게 남겨진 삶을 제대로 살아보고 싶은 소망을 갖게 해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이유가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이것이 우리에게 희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주셨다는 것, 이것이 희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변치 않는 희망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형편에 있어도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가진 희망입니다. 여러분, 희망은 위대한 힘이 있습니다. 희망, 소망을 가진 사람은 어떤 것에도 좌절하거나 주눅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환난조차 즐거워하게 되는 이해하기 힘든 현상을 겪게 된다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오늘 본문에는 즐거워하다라는 표현이 유독 많이 등장합니다. 이 절에도 삼 절에도 십일 절에도 세 번씩이나 등장하고 있는 동사가 바로 즐거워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만난 사람이, 고생스러운 과정을 통과하고 있는 사람이 도무지 그 고생스러움과 고통을 어떻게 즐거움과 영광스러움으로 여길 수 있을까요? 환난을 만난 사람이 어떻게 그 환난을 도리어 사람들에게 뽐내고 자랑할 수가 있을까요? 힘든 환경에 처한 사람이 그것을 어떻게 기뻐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그 고난 가운데 희망이 있다면 가능합니다. 소망이라는 말, 헬라어로 엘피스라고 되는 이 말은 좋은 것에 대한 기대 또는 말 그대로 희망을 뜻합니다. 우리 교회 경조위원회 중창단 이름이 엘피스 중창단입니다. 상중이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의미에서 붙여진 그런 이름입니다. 소망, 우리에게 이러한 소망이 있는 한 다만 우리가 어려운 일들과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바라고 즐거워할 수 있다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질병의 이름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장티푸스, 설사, 폐렴, 콜레라. 이제 우리와는 대한민국에서는 꽤 거리가 먼 질병들이 되었지만 아직도 이런 질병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세계 도처에 참 많습니다. 특히 이런 질병들이 가진 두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첫째는 이러한 질병으로 죽어가는 어린이들이 많다는 점, 유독 어린이들의 사망률이 높다는 것과, 그리고 간단히 손 씻기를 통해서 이러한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사는 어린이들이 바로 이러한 어려움과 문제 앞에 직면해 있었다고 합니다. 지저분한 환경 속에서 살면서 하루 종일 쓰레기 더미 사이를 뛰어다니고 그것을 만진 손을 입에 넣고 빨기도 하고 흙을 만지며 놀았던 그 손으로 눈을 비비기도 했는데, 그런데도 아이들이 손을 씻기는 참 귀찮아하고 힘들어했다는 것이죠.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한 비영리 단체가 이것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다가 한 가지 방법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매우 특별한 비누를 만들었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호프 소프, 이름하여 희망 비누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사실 이 비누는 그 성분에 있어서는 다른 비누와 별로 다르지 않은 일반적인 비누였습니다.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이 투명한 비누 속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을 넣어두었다는 것이 다른 점이었습니다. 여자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이런 캐릭터들이 비누 안에, 투명한 비누 속에 들어있고, 혹은 남자아이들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자동차도 들어있습니다. 다양한 장난감을 비누 안에 넣어서 이것을 아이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한 것이죠. 여러분, 어떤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아이들이 틈만 나면, 시간만 생기면 뛰어놀다가도 들어와서 물에 손을 묻히고 비누로 열심히 손을 씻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질병 발생이 칠십 퍼센트나 감소했고 호흡기 질환이 칠십오 퍼센트나 감소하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왔답니다. 손을 씻어야 한다고 아이들에게 가르치지도 않았고, 손을 씻지 않으면 걸릴 수 있는 무서운 질병에 대한 것들을 교육하지도 않고 그것에 대한 무서운 경고 문구 하나를 붙이는 일도 없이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어떻게 이러한 일들이 가능했을까요? 아이들의 마음에 있었던 작은 소망, 그것이 가져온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소망이 가지는 힘입니다. 작은 소망도 이렇게 놀라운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제가 가지고 있는 소망은 이런 소망, 비누를 다 쓰고 나면 안에 있는 장난감을 가질 수 있다는 이러한 작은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여전히 죄인일 때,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허물투성이인 우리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것은 우리의 의로운 행위 때문이 아니라 주님이 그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인 것입니다. 이 소망은 우리를 더 이상 부끄럽지 않도록 해주는 소망이라고 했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 소망을 여러분의 마음 가득히 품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매일 그 소망을 품으시고 매일매일 주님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승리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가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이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내어주셨다는 사실, 이것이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진노에서부터 구원을 받았다는 것, 이것이 소망입니다. 그래서 어떤 형편 중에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가진 소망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형언할 수 없는 이러한 사랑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부끄럽지 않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사랑에 힘입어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난 속에서도 이 소망을 붙들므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